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이번 차시의 주요 용어를 검색해 볼까요? 주어진 용어를 입력란에 입력한 후 이번 차시의 학습 주제에 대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을 미리 점검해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독촉장 발송 방법을 채권관리 비법 노트에 적어보세요. 입력하신 내용은 정리하기 메뉴에서 학습을 마친 후 변화된 여러분의 모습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를 알아볼까요? 오늘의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채권 양도 시, 물품 양수 시 주의할 점에 대해 나열할 수 있으며 채권 양도와 물품 회수를 채권 회수에 적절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 01. 채권 양도 내가 해주.
도대체 주식회사 채무? 이 회사의 정체는 뭐냐고요? 채무 변제가 왜 이렇게 늦어지지? 채권 뭐라고 한 것 같은데 잘 안 들리네.
선배님, 채권 회수가 쉽지가 않네요.
그럼 채무자가 받을 채권을 양도받도록 해봐.
채권 양도요? 그게 뭐예요? 자세히 알려주세요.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나? 저녁에 데이트 어때? 그때 잘 알려줄게.
선배님, 멋쟁이.
일 이야기하다가 웬 데이트? 채권 양도에 대해 말을 꺼냈으면 결론을 이야기해야지, 결론을. 그나저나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었구만. 채권 양도라. <laughs> 채권 양도야, 기다려라. 내가 해주마. <laughs>
사례를 잘 보셨습니까? 살펴보신 사례와 같이 채권 양도를 받으려면 고팔구 과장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입력란에 여러분의 의견을 입력한 후 확인하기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채권 회수를 위해 채무자가 받을 채권을 양도받는 경우에는 다른 채권자가 먼저 양도를 받거나 압류나 가압류를 하기 전에 신속하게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런데 실무에서는 채권 양도를 받기는 받았는데 법적인 요건을 제대로 구비하지 못하여 문제가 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채권 양도는 양도인과 양수인이 계약을 하고 제3채무자의 승낙을 받든지 양도인이 제3채무자에게 채권 양도 통지를 하여주면 성립이 되는데, 이때 채권 양도 승낙이나 통지는 필히 확정일자 있는 문서로 하여야 합니다.
채권양도, 물품 양수의 활용에 대한 궁금증 하나. 채권양도. 채권을 양도받는 방법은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양수인과 양도인이 채권양도 계약을 체결하고 제3채무자가 이를 승낙하는 방법입니다. 둘째, 양수인과 양도인과 채권양도 계약을 체결하고 채무자가 제3채무자에게 채권양도 통지를 하는 방법입니다. 채무자는 채무 변제 독촉을 받게 되면 2중 3중으로 채권 양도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때는 확정일자 있는 문서에 의한 양도 통지를 제3채무자가 수령한 날이나 확정일자 있는 문서로 승낙한 날의 선후에 의해 우선순위가 정해집니다. 그러므로 채권 양도 통지 및 승낙은 확정일자 있는 문서로 해야 한다는 사실을 꼭 숙지하세요. 확정일자 있는 문서로 제3채무자의 채권 양도 승낙을 받는 방법으로 채권 양도를 받는 것이 확정일자 있는 문서로 채권 양도 통지를 하는 방법으로 채권 양도를 받는 경우보다 유리합니다. 채권 양도 통지 방법에 의해 채권 양도를 받는 경우에는 제3채무자가 채권의 불성립, 채권 미존속 등을 주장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채무자가 변제 자력이 부족한 경우에는 채무자가 변제 자력이 비교적 괜찮은 제3채무자에게서 받을 채권을 양도받게 되면 담보를 하나 더 확보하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채권을 양도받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채권 양도는 가능한 신속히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채무자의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에 다른 채권자가 압류나 가압류를 해놓은 경우에는 그 압류권자나 가압류권자에게는 채권 양도를 가지고 대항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채권 양도 계약을 할 때는 채무자와 제3채무자 간의 세금 계산서, 거래명세표 등 채권 증서를 받아놓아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차후에 제3채무자가 채권의 불성립, 채권 미존속을 주장하는 경우 증거로 삼을 수 있습니다. 셋째, 확정일자 있는 문서에 의한 양도통지일이나 채권 양도 승낙일의 선후에 의하여 우선순위가 정해지므로 채권 양도 통지 및 승낙은 확정일자 있는 문서로 해야 합니다. 넷째, 자동채권과 수동채권 모두가 변제기의 도래한 때를 상계적상이라 합니다. 그런데 실무적으로는 자동채권의 변제기가 채권 양도 통지나 승낙일보다 빠르다면 수동채권의 변제기가 채권 양도 통지 및 승낙일보다 늦더라도 상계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채무자와 제3채무자 간에 이러한 상계할 수 있는 채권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채권 양도를 받아야 합니다. 채권 양도 계약서상에 공공대금의 지급에 갈음하여나 공공대금 지급에 대신하여라는 문구를 넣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문구를 넣게 되면 채무자에 대한 원채권이 소멸됩니다. 즉 이때는 제3채무자에게서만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것으로 되는 것입니다. 실무에서는 공공대금의 지급을 위하여라는 문구를 넣어서 채권 양도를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채무자와 제3채무자 모두에게 청구가 가능합니다. 만약 아무런 문구가 없는 경우에는 그 채권 양도 계약에 대해 판례는 공공대금의 지급을 위하여 채권 양도를 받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스 02. 답이 보인다. 물품 양수.
사장님, 벌써 몇 차례나 미루신 겁니까?
989 과장님, 죄송합니다. 조금만 더 밀어주십시오.
아, 전 한계입니다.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닙니다. 그런데 또 미뤄달라니. 아, 정말 앞이 캄캄합니다.
죄송합니다.
에휴. 아니, 우리 물건이잖아. 저 고가의 제품을. 어차피 우리 회사 채무도 있겠다. 저 물품이라도 가져가 버릴까? 아니야, 아니야. 형사범이 될지도 모르지. 저 물품을 합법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사례를 잘 보셨습니까? 살펴보신 사례처럼 물품을 양수받으려면 고팔구 과장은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입력란에 여러분의 의견을 입력한 후 확인하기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거래처가 부실화 징후를 보이든지 할 때는 채권 회수를 위하여 채무자 소유의 물품을 양도받아 오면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물품을 회수하거나 양도받는 경우에 업무 처리 미숙으로 민형사상의 문제가 야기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품을 회수하거나 양수를 받을 때는 물품 양수도 계약서를 작성하여 회수나 양수하는 물품의 품명, 규격, 수량을 명확히 하고 회수나 양수를 하여야 합니다.
채권양도 물품 양수의 활용에 대한 궁금증 둘, 물품 양수. 채무자의 지불 능력이 부실화되는 경우 채권을 회수하는 데 있어 물품으로 양도받는 것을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실제 실무에서도 채무자의 자력이 부실화되어 가는 경우에 채권 양도와 함께 임의 회수의 수단으로 많이 활용하는 것이 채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물품을 양수받아 채권 회수에 충당하는 것입니다. 채권을 변제받기 위하여 양도받아 올 수 있는 물품으로는 채권자가 납품한 물품뿐 아니라 채무자 소유의 컴퓨터, 기계장치 등 다양합니다. 물품 양도를 받아오고자 할 경우에는 무엇보다도 신속성이 요구됩니다. 가능하다면 거래처와 거래가 유지되고 있을 때 해야 하며 채무자를 만날 수 있을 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채권자들이 가압류, 압류, 가처분 등을 하기 전과 종업원들이 점유를 하기 전에 해야 합니다. 채무자가 부실화되어 가는 경우에 강제집행 절차를 통해 채권을 회수하려면 다른 채권자들과 배당을 통해 회수해야 합니다. 회수 금액이 적은 반면 채권 양도와 물품 회수를 하게 되면 환가한 모든 금액을 채권 변제에 충당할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합니다. 이번에는 물품 양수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을 점검해 봅시다. 채권을 회수해야 한다는 급한 마음에 채무자나 점유자의 동의 없이 채무자 소유 및 점유의 물품을 회수해왔다가 채무자나 점유자의 형사 고소로 애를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품을 양수할 때는 절도, 권리행사 방해, 강도, 점유 강취, 주거침입, 업무상 방해 등 형사적 문제가 되지 않도록 회수해야 합니다. 이러한 형사적 문제가 없도록 양수를 받기 위해서는 채무자 동의를 받은 후 양수를 받아와야 합니다. 또한 양도받은 품목, 규격, 수량 등을 명확히 하여 양수를 받아야 하며 환가 금액, 환가 방법, 환가 시기에 대해 명확히 합의를 하고 양수해야 합니다.
위의 내용들이 명확히 기재된 물품 양수도 계약을 하고 회수를 하면 확실합니다. 마지막으로 물품 양수도 계약서에는 채권 금액 전액을 명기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채무자가 변제할 채무 중 얼마의 변제에 대신하여 등으로 채무 중 얼마로 명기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럼 오늘 학습을 잘 마쳤는지 퀴즈를 통해 점검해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세요. 오늘은 채권 양도와 물품 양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채권 양도를 받을 때 채권 양도 계약을 할 때는 채무자와 제3채무자 간의 채권 증서를 받아놓아야 하며 채권 양도 통지 및 승낙은 확정일자 있는 문서로 해야 합니다. 또한 채무자와 제3채무자 간에 상계할 수 있는 채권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채권 양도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채권 양도 계약서상에 공공대금의 지급에 갈음하여나 공공대금 지급에 대신하여라는 문구를 넣어서는 안 됩니다. 즉, 채권 양도 효력에 문제가 없는 채권을 양수해야 합니다. 물품을 양수할 때는 형사적 문제가 없도록 양수를 받기 위해서는 채무자 동의를 받은 후 양수를 받아와야 합니다. 그리고 반품 품목, 수량 등을 명확히 하여 양수를 받고 환가 금액, 환가 방법, 환가 시기에 대해 명확히 합의를 하고 양수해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9차 시 채권양도 물품 양수 활용 학습을 모두 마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0차 시 어음, 수표 수취 시 주의사항을 학습하겠습니다.